오케이? 여기는 뭐예요? 전쟁터예요, 전쟁터. 알겠어? 아직 다른 남자가 마음에 있는데 왜 저를 만나러 나와요? 왜 소개팅에 나오죠? 이렇게 생각하면 뭐예요? 정말 순진하신 겁니다. 자, 오늘 또 형이 뭡니까? 소개팅을 했는데 소개팅 애프터는 늘 그냥 아름답게 말아먹어버리는 그런 우리 뭐예요? 소개팅 멍석말이 푸시들을 위해서 시원하게 좀 썰을 풀어줘 볼 거야. 오케이? 자, 보통 이런 거야. 여자랑 소개팅을 했어. 그래서 뭐 뭔가 커피도 먹고 밥도 먹고 좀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 아, 기분 좋다. 선생님 됐습니다. 저도 드디어 소개팅의 맛을 알아가나 봐요. 집에 가서 여자한테 톡을 딱 보냈는데 뭐예요? 점점 멀어져가는 그런 느낌. 연락 두절. 또 뭐 이런 것도 있어. 여자랑 약속했는데 여자가 프터 당일 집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프레이크를 내버리는. 일단 여기서 뭐야? 갑자기 집에 무슨 일. 여기 밑줄 딱 치셔야 됩니다. 갑자기 집에 무슨 일. 여기 밑줄 치셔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집에 무슨 일은 뭐다? 그냥 정말 보기 싫은데 핑계조차 지어내기 싫다. 뭐 이런 뭡니까? 아주 적나라한 신호입니다. 무슨 신호? 노당의 신호. 그러니까 뭐 최소한 아, 어제 회사에서 뭐 급하게 처리한 일이 있었는데 그거 못하고 와서 일이 밀렸어요. 그래서 아, 오늘 상사 압박이 너무 들어와서 못 나갈 것 같아요. 미안해요. 이런 식으로 좀 핑계를 그럴싸하게 좀 대줘야 되는데 귀찮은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뭐 그냥 너무 노당이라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서 항상 우리 푸시들이 하는 말은 뭐야? 선생님, 하지만 소개팅 여가 이상형인데 어떻게 좀 살릴 수 없나요? 심폐소생술 푸시. 단도직입적으로 형 얘기해주면 이런 거는 살려서도 안 되고 어찌어찌 살린다고 해도 그 과정부터 그냥 프레임 밑바닥으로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과정 자체가 뭐예요? 이미 졸라 needy하고 굉장히 creepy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걸 원하면은 그냥 그렇게 하면 돼. 여기 무슨 뭐 배울 게 필요하고 무슨 조언이 필요한 거 이런 게 아니야. 매달리고 그러는데 무슨 기술이나 뭐 그런 게 필요하겠어. 평소에 뭡니까? 우리 매달린 푸시들이 잘하는 거 있잖아. 지연 씨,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없나요? 지연 씨한테 전 굉장히 특별한 느낌으로 다가왔는데 그때 좋았던 분위기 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 뭐예요? 다시 한번 기회 주세요. 읍소 푸시들이 막 넘쳐나고 있는데 답답한 거야. 무슨 죄를 졌길래 도대체 기회를 달라고 하냐. 그냥 방생하는 거지. 하여튼 뭡니까? 스스로 죄인화를 너무 잘 시켜 우리 푸시들은. 이건 이제 여자랑 막 이제 사귈 때도 막 이런 거 잘 나오지 우리 푸시들한테. 아, 여자친구가 뭐 핫플 간다고 그랬어. 근데 밤새 연락이 두절됐어. 다음날 오후에 돼서 연락이 됐어. 추궁했더니 여자가 뭐라 그래? 아, 오빠는 그래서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이렇게 집착이 심하면은 좀 못 만날 것 같다고 헤어지자고. 뭐야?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건 그 전에부터 이미 이런 내가 냄새를 보인다고 했잖아 형이. 근데 네가 다 받아주고 지났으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너를 뭐예요? 그냥 빠브로 보고 들이밀고 있는 거라고. 명백히 이건 여자가 잘못한 건데도 헤어지는 게 겁나니까. 오빠가 좀 집착이 있는 거 알아. 근데 이게 다 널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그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지 않을래?
알겠어? 좀 제발. 아무튼 뭐 사실 애프터가 안 되는 건 뭐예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야? IOI, 그러니까 호감 신호를 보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 두 번째는 뭐야? 구매자의 후회가 생긴 거. 그러니까 형이 좀 빨리 얘기할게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여자가 소개팅을 했을 때 뭔가 웃고 또 반응도 괜찮았어. 그래서 이걸 뭐야? 여자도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일단 우리가 푸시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은 IOI, 즉 이거는 그냥 호감의 신호일 뿐이지 나를 좋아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빨리 갚는 거 아니야. 지금 빨리 얘기하고 있을 뿐이야. 그래서 아무튼 소개팅에서 웃는다고 뭐 즐겁게 반응해줬다고 해서 그 여자가 나를 마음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보장이 될 수 없는 거라고. 알겠어? 그렇지만 우리 푸시들은 그런 어떤 칼리라는 능력이 없다 보니까 그냥 관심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우리 소개팅 프로그램 보면 그런 거 볼 수 있을 거야. 소개팅 프로그램에 나오는 어떤 그런 여자들 보면은 절대 표정 일그리고 있지 않잖아. 그치? 다 최소한 웃을 만큼 웃고 반응해줄 만큼 반응해준다고. 근데 그게 뭐야? 꼭 나중에 보면 선택할 때 다른 남자를 택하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여자가 남자를 좋아한다고 신호를 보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웃을 수는 있잖아. 그러면 그게 웃음이 여자가 남자를 다 좋아한다 이 신호를 보낸 게 아니라고. 알겠어? 물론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좀 칼리의 깊은 영역으로 잘 들어가서 칼리를 잘하는 친구들 솔직히 아는데 우리 푸시들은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잘 모르지. 이런 건 뭐야? 배우고 연습하셔야지. 뭐 아무튼 뭡니까? 우리 푸시들은 심지어 이마저도 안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 빼방노당이지. 알겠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시원하게 방생 가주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저는 여자랑 소개팅할 때 무표정이나 뭐 정적인 상황이 많은데 이런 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건 뭐야, 뭐 어떻게 돼? 뭐 그냥 고쳐야 될 게 졸라 많다는 소리지. 심지어 그런 것마저 없다. 이건 뭡니까? 그냥 뭐예요? 너 자체가 문제가 되게 많다는 거야. 알겠어? 고쳐야 될 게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솔직히 가슴 아픈 얘기긴 해. 고쳐야 될 게 많다라는 거. 근데 현실을 직시해야지. 그래서 고쳐서 뭐야? 잘하게 만들어야지. 뭐 그렇다고 네가 여자 안 만날 거야? 그건 아니잖아. 또 기억해야 될 게 있어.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도 내용이 기니까 좀 빨리 간다. 자, 누를게. 뿅. 잠깐. 이런 소개팅 자리에는 약간 압력이 있어. 소개시켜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뭐 무표정으로 있기는 쉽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푸시들이 뭐야? 아, 소개팅의 맛을 알아가고 있어. 이렇게 착각하는 거지. 두근두근거리면서. 오케이? 소개팅이 끝나버리면 이제 여자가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되면은 압력도가 다시 낮아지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이때는 노를 편하게 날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는 분위기가 좋았고 마음에 들었어. 오케이? 근데 뭐야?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오니까 압력이 없어졌잖아. 애프터 까는 거를 쉽게 깔 수 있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뭐야? 압력도. 압력도에 밑줄 치셔야 됩니다. 오케이? 압력도가 뭡니까? 여자가 상황에 대해서 느끼는 어떤 압력. 예를 들어서 어떤 선이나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특히 주선자의 입장이 강할수록, 주선자한테 좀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일수록 압력도가 클 수밖에 없어. 알겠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사회적 예의를 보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압력도 크게 작용하다 보니까 주선자가 중요한 사람이면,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이걸 보려면, 그래서 핫플이나 로드 이런 게임을 하면은 압력도가 전혀 없잖아. 억지로 웃을 필요도 없고. 그런데 가보면 정확히 알 수가 있어. 그래서 형이 저번에 그런 얘기 해줬을 거야. 오케이? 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좀 천천히 얘기할게. 그러니까 이게 푸시 눈에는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여자가 IOI만 보이지 않아, 사실은. 형이 앞에 얘기한 것처럼 분명히 IUD 신호들이 나오거든 같이. 그래서 이제 애프터가 결국에 빠달이 나게 되는 건데, 그 고수들은 이걸 잘 읽는데 푸시들은 잘 못 읽는다고. 그래서 뭐야? 너희도 좀 연습을 해줘야 된다고. 알겠어? 뭐 아무튼 이 경우는 칼리가 잘못해서 날려먹은 거라 어쩔 수 없는 거. 구매자의 후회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여자애가 처음 만났을 때는 너가 괜찮았어. 그렇죠. 괜찮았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뭔가 자꾸 애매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약속을 까거나 아니면 뭐 정리되지 않은 남자가 있을 수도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남자를 만나야 되니까 나가서 만나긴 했는데 그 남자가 잊혀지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구매자 후회가 일어날 수 있다. 오케이? 근데 이제 푸시들이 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선생님, 근데 그러면 반칙이잖아요. 아직 다른 남자가 마음에 있는데 왜 저를 만나러 나와요? 왜 소개팅에 나오죠? 이렇게 생각하면 뭐예요? 정말 순진하신 겁니다. 오케이? 여기는 뭐예요? 전쟁터예요, 전쟁터. 알겠어? 여자 입장에서는 굳이 그럴 이유가 없는 거야. 언제든지 본인이 얻을 수 있는 최대 가치의 남자를 얻기를 갈망하고 기회를 노린다고. 헤어졌잖아. 아니면 그 여자, 다른 남자가 더 괜찮은 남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 최대한 남자를 많이 만나는 게 뭐야? 여자 입장에서 좋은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뭐야? 소개팅에서 뭐야? 푸시랑 재밌게 얘기하고 뭐 그런 거 좋았어. 근데 뭐야? 갑자기 그날 저녁에 헤어진 남친이 연락을 왔네. 술 먹고. 정아야, 나 지금 너 생각나는데 앞에 나올 수 있어? 뭐 이렇게 연락이 왔네? 바로 튀어나가서 뭐 재결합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지. 뭐 그런 상황에서는 어차피 대기 타고 있는 남자들은 다 정리되는 거니까 뭐 너만 억울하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연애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기적인 분야고 어떤 그런 가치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굉장히 흔해. 이거를 이해 못하면은 너만 많이 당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구매자 후회든 뭐든 이렇게 애프터에서 막 흐지부지 되면 뭡니까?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뭡니까? 시원하게 방생 가주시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네가 뭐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런 상황에서는 잡아보려고 기회 창출형 푸시로 자꾸 막 매달린다? 이건 뭡니까? 그냥 여자가 너한테 무례하게 대할 수 있는 아니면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그런 걸 제공해 주는 겁니다. 스토커형 인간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냥 요새는 차라리 잘 됐어. 조금만 매달려도 스토커로 보잖아. 오케이? 그냥 깔끔하게 방생 가. 알겠어? 빨리 다른 여자 만나서 흐흐흐 쳐가지고 다른 여자 만나는 거야. 알겠어? 이제 백신 졸라 맞은 거잖아. 뭘 망설여. 다시 말하지만 소개팅도 하는 거지 소개팅이 여자를 만나는 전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건 또 우리 소개팅 푸시 때문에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어? 마카 열심히 배워서 다방면에서 아름다운 연애 부 쌓으면서 좀 여자 만나는 걸로. 알겠지? 파이팅 하시는 겁니다.